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싱싱한 채소를 더욱 돋보이게 30cm 대나무 쌈채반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업소용으로도 손색없는 튼튼함과 멋스러운 디자인, 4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400ml 용량의 마카 내열유리 컵 C08 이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물, 주스, 어떤 음료든 멋스럽게 즐길 수 있는 스텐컵 같은 매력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3초 만에 정확한 온도를 측정하는 포원밀리언 탐침 온도계. 간편하게 방수 기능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주방 필수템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11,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젓가락 세트가 할인 중이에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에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 교정 젓가락과 수저, 포크까지 풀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하고 실용적인 사각 업소용 플라스틱 소쿠리가 3,900원에 채반이나 광주리처럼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업소에서 넉넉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지금.